논현 예식장 추천 네 곳. 논현에서 결혼한다면 여기. 논현 예식장 베스트 사. 예신예랑 필수 정보. 논현에서 결혼한다면 이 네 곳은 꼭 보셔야 합니다. 더 채플 앤 논현. 자연광이 가득한 채플형 웨딩홀. 도심 속에서 숲속 결혼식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빌라드지디 논현. 하우스 웨딩 감성과 프라이빗한 분위기. 단독홀 구성으로 여유로운 진행이 가능합니다. 라비돌 웨딩 강남. 넓은 홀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특징. 강남역과 가까워 하객 접근성이 뛰어납니다. 더 화이트빌. 화이트톤 인테리어와 감각적인 조명. 세련된 분위기를 선호하는 예비부부에게 어울립니다. 분위기와 교통 둘 다 잡으세요. 예식장의 콘셉트와 접근성을 모두 고려하면 결혼식 만족도가 높아집니다.